네, 반갑습니다. 이성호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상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 민법에서 정한 이혼 사유들 중에서 어, 심히 부당한 대우라는 어, 사유가 있는데요. 그 애매모호한 그 말뜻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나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는 이혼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나 아니면 그 남편의 어, 시어머니가 나한테 뭔가 심각하게 부당한 대우를 했을 때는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도저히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되게 추상적인 어, 규정이라서 어떤 경우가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지가 좀 사례를 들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데 이를 사유로 이혼이 가능할까요? 저희 시어머니는 주말마다 시댁에 오가게 하십니다. 시댁과의 거리는 차로 오 분 정도입니다. 주말마다 시댁에 와서 밑반찬과 김치를 가져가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반찬은 하나도 없고 남편을 잘 챙겨주라면서 저에게 핀잔만 주십니다. 왜 제가 남편만을 위해서 주말에 시댁에 가야 하는지 너무나도 억울하고 화가 납니다. 벌써 반년도 넘게 남편만을 위해 희생하고 살아야 하는 제 삶이 너무나 억울하고 분합니다. 부당한 대우를 이유로 이혼과 위자료 청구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좀 법률 상담은 또 있는 그대로의 법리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정도 가지고서는 심히 부당한 대우가 해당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심히 부당한 대우에 해당하는 사례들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조금 어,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봤으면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일 명확하게 인정되는 경우에는 시어머니가 폭행을 하는 경우, 이게 제일 대표적이에요. 근데 폭행을 하는 경우는 그래도 명확하게 이제 심히 부당한 대우라고 인정이 되는데, 그럼 거꾸로 이제 부당한 대우가 아닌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지속적으로 또는 반복적으로 폭언을 하는 게 아니라 서로 뭐 부부싸움을 하다가 감정이 격화돼서 뭐 고성이 오갔다거나 아니면은 아주 잠깐 또 일회성으로 욕설이 한번 오갔다거나 뭐 그런 정도로 해서는 사실은 우리가 민법에서 말하는 심히 부당한 대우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니까 폭, 폭행의 정도가 경미하고 되게 일시적인 다툼 과정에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서로 가볍게 밀치거나 그 정도로 이제 충동적으로 한번 일회성으로 이제 폭력이 있는 경우에는 부당한 대우까지는 아니다. 사실은 부부가 싸우다가 사실은 한두 번은 싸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이혼을 받아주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경우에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결국에는 사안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받은 대우가 도저히 이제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정도로 심각하다 정도에 해당하면은 대표적으로 이제 어 뭐 상습폭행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 부당한 대우에 해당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